대한민국 혐오하는 표현을 하는 외국인에 대해서도 입국규제 조치를 선제적으로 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. 에, 타 부처 특히 외국 입국 규제라든가 또는 에, 관련해서는 어떤 외무부의 협조가 상당히 필요한 상황입니다. 어쨌든 에, 타 부처에서도 혐오 발언 등 표현을 근절하기 위한 다양한 대응 방안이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에, 인터넷상이나 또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이게 정보통신망법 등 그런 개정들이 별도로 좀 논의되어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에, 어쨌든 에, 타 부처에서도 적극 협조해주면 저희들이 입법적 에, 방안을 만드는 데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입국규제 강화 문제는 현행 법률 하에서 할 수 있는 일 같아요.
쉽지 않습니다, 선생님.
왜요?
일단 지금 관련 기준이 지금 없습니다. 이거에 관련해서는.
기준 만들면 되잖아요.
예, 예. 그래서 지금 그걸 저희들이
입법 없이도 할 수 있는 일 같은데.
예, 출입국 사범 처리 기준을 지금 예, 그 개정하려고 지금 하고.
예. 필요하면 뭐 그 기준을 만드시고, 만약에 시행령 수준 대통령령이나 아니면 뭐 규칙이 필요하면 그걸 제정을 하시죠.
네네.
예. 그 법률 범위 내에서. 그래서 그렇게 시행하면 될 것 같고요.